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남에 있는 쭈꾸미 맛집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쭈꾸미와 수제비를 세트로 맛볼 수 있는 곳이에요. 주차장은 자리가 많고 꽤 넓었어요. 평일 낮에 갔는데도 손님이 많더라고요. 시골집에 간 느낌이 나더라고요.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식당이었어요. 근처 직장인들도 많이 와 있더라고요. 가정집 느낌이 나지 않나요? 쭈꾸미와 털레기 수제비 세트 메뉴가 있었어요. 밑반찬이 나왔는데 맛있었어요. 직화 맛이 나는 쭈꾸미였어요. 하남으로 쭈꾸미 먹으러 가는 거 어떠세요? 불맛 나는 쭈꾸미에 밥을 비벼 먹으니 너무 좋았어요. 저는 다음에도 재방문하려고 해요. 쭈꾸미가 먹고 싶어지지 않나요? 기다리던 털레기 수제비가 나왔어요. 따끈하고 쭈꾸미랑 잘 어울리더라고요. 저는 밥 한 공기를 더 비벼 먹었어요. 연예인 사인도 많았던 청솔향기 후기를 마칠게요.